모두가 두려워할 때 그는 왜 엔비디아에 대해 이렇게나 확신하는 걸까요? 그 놀라운 근거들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톰리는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렇게 자신만만한 걸까요? 그의 첫 번째 증거는 바로 숫자, 즉 valuation에 숨어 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선행 주가 수익 비율, 그러니까 forward 피이는 이십육 점 육 배입니다. 자, 이 숫자만 보면 좀 비싸게 들리시나요? 그런데 톰 리에 따르면 이건 전혀 극단적인 수치가 아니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지난 오 년간 엔비디아 valuation 범위의 딱 중간 지점일 뿐이라는 거죠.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기술 대기업의 가치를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소비재 기업과 비교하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정말 놀라운 데이터 아닌가요? 기술 리더인 엔비디아의 선행 피이는 이십육 점 육 배인데 우리에게 친숙한 소비재 기업 코스트코는 무려 사십팔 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모든 AI 기업이 필요로 하는 칩을 만들기 때문에 오늘날 세상에서 가장 희소한 기업입니다. 엔비디아가 코스트코와 같은 multiple로 거래될 때까지는 버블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희소성 관점에서 보면 엔비디아가 오히려 저평가되었다는 주장인 거죠. 자, valuation이 전부는 아니죠. 톰리의 두 번째 증거는 우리를 과거로 데려갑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엔비디아를 보면서 닷컴 버블의 상징이었던 시스코를 떠올립니다. 톰리는 바로 그 시스코 사례를 이용해서 지금이 왜 버블이 아닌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해 보입니다. 닷컴 버블 당시 시스코의 광기를 한번 보시죠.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주가는 십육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만 이천 원에 피이는 오십오 배였습니다. 그런데요, 불과 일 년 만에 주가는 팔십 달러, 약 십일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폭등했고 피이는 이백십 배까지 네 배나 팽창했습니다. 바로 저런 걸 버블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선행 피이가 이십육 배인 지금의 엔비디아는 아직 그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과거 시스코와 현재 엔비디아 사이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제 톰 리의 마지막 증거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어쩌면 가장 우리의 직관에 반하는, 그래서 가장 강력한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투자자 심리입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AI 주식에 대한 순매수론자, 그러니까 강세론자에서 약세론자를 뺀 수치가 여전히 마이너스라는 겁니다. 사상 최고가 랠리가 펼쳐지는 와중에도 시장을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이 더 많다는 뜻이죠. 이게 일시적인 현상도 아닙니다. 무려 칠 주 연속으로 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동안 투자자 심리는 칠 주 연속으로 부정적이었습니다. 이 기이한 불일치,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톰 리는 이 데이터에서 아주 논리적인 결론을 이끌어냅니다. 시장이 최고점에 있는데도 투자자들이 약세 심리를 보인다면 아직 시장에 들어오지 않은 비관론자들이 많다는 뜻이고 이건 곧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자, 톰 리의 주장을 정리해 볼까요? 그가 엔비디아 버블론에 반박하는 핵심 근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valuation이 역사적 범위 내에 있다. 둘째, 과거 시스코와 같은 극단적인 multiple 팽창이 없다. 셋째, 시장 최고가에도 불구하고 팽배한 비관론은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았음을 시사한다. 이겁니다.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가장 큰 위험은 버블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이 상승장에서 소외되는 것, 다시 말해 너무 비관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닐까요?
쪽집게 톰리의 인사이트를 실시간으로 받으시고 싶으시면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